작은 가슴 때문에 겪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남자친구가 가슴이 더 컸어요. <laughs> 누브라도 껴보고 뽕브라도 껴보고 네, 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서른 살 강다혜입니다.
오늘 어떤 수술하러 오셨나요?
저 가슴 확대 수술 받으러 왔어요. 제가 살이 없어서 좀 빈약하고 없어 보이는 게 좀 <laughs>
작은 가슴 때문에 겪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남자친구가 가슴이 더 컸어요. <laughs>
지금은 혹시 몇 컵이실까요?
지금 에이에이? 에이요.
그러면 수술 후 몇 컵 정도로 되고 싶으세요?
저 꽉 찬 C컵이요.
가슴 수술한다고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 알렸을 때 반응이 어떠셨을까요?
만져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가슴이 커 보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네, 누브라도 껴보고 뽕브라도 껴보고 네, 다 두 개 다 같이 한 번도 해보고 했었어요.
원하시던 full C컵이 됐을 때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뭐가 있어요?
네. 스퀘어넥 입고 싶어요. 엄청 파인 걸로. 어, 저 이제 세안하러 가볼게요. 안녕.
오늘 수술인데 무슨 말 해주시던가요?
무슨 일 있으면 불러라 라고 하셨고 잘하고 오라고 기도하고 있겠다고 했어요.
오늘 모티바 보형물로 이제 진행하실 거고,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크기는 한데 요게 이제 모티바 보형물이에요. 그래서 오늘 밑선 절개로 이제 수술을 하실 거고, 사이즈는 한 C에서 full C 정도 음, 원하셨어서 그 사이즈로 이제 진행하는 걸로 음, 하도록 할게요. 아래쪽 팔 쓰는 거는 괜찮은데 이 위쪽 팔이 너무 이제 뭐 어깨 위로 올라가고 무거운 거 들거나 힘주거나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상담 끝나셨는데 상담 어떠셨어요?
되게 간단하고 귀에 딱 들어올 수 있게끔 설명해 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가슴 모양이 왼쪽이 조금 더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흉곽이 작아서 처음에 보여주셨던 보형물 말고 조금 더 저한테 맞는 보형물 보여주시면서 이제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변화할 거다. 그리고 비대칭 제일 맞춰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왼쪽이 조금 더 커서 이걸 어떡하지? 라고 하기는 했는데 이거를 맞춰주신다고 쪽쪽 꼬집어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이제 진짜 수술실 도착을 했는 앞인데, 수술실 앞인데 마지막으로 <laughs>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어, 지금 많이 떨리는데 네, 예쁘게 잘 받고 다른 모습으로 태어나겠습니다. 안녕.
처음 한 달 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옆으로 누워도 불편하지 않고 티가 날까 봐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그냥 거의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서 기분이 좀 좋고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